그 다음 내용은 뭐냐면 이제 삼각형 끝났어. 이번부터 이제 사각형 나올 건데 처음 나온 게 뭐냐면은 평행사변형. 혹시 평행사변형 정의 알고 있는 사람 있나? 책에 써있을 것 같긴 한데.
마주보는 쌍의
대변의 길이가 평행만 하면 돼. 평행만. 길이 같아도 되는 거 아니고 평행만 하면 되거든. 그래서 내가 평행사변형 보통 어떻게 그리냐면은 살짝 이렇게 뉘어서 그리지? 뉘어서. 그럼 너네 그릴 때 지금 뭐를 맞춰서 그린 거냐면은 일단 이렇게 그려놓고 반대쪽은 얘랑 비슷하게 평행하게 그려준 거고 이쪽도 어떻게 그려준 거야? 이렇게 평행하게 그려준 거야. 그럼 쌤이 만약에 이 삼각사각형을 A, B, C, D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평행사변형이니까 AD랑 누구랑? 대변, 마주보는 변이야. BC랑 뭐 하면 된다고? 평행. 그래서 평행은 어떻게 쓸 거냐면은 이렇게 대각선 두 개만 써줄 거예요. 그럼 또 쌤이 AD랑 BC랑만 평행하면 된다고 안 했어. 어디까지? AB랑 DC까지만 평행해주면 돼. 그래서 너네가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면 뭐라고 말해주면 된다고? 평행사변형이라고 말해주면 돼. 이게 정의야. 그래서 너네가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 그래서 평행한 거니까 이쪽 방향으로 가준다고 너네가 표시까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 그림이 있어야 무조건 평행사변형인데 여기서 이제 뭐까지 와주면 돼? 성질을 몇 개 기억해주면 되겠지. 성질. 첫 번째랑 두 번째랑 세 번째 하나 더 알려주고 싶은 건 여기서 같이 하면 되니까 총 세 개만 봐주면 되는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비슷해. 어디서 나온 증명이냐면은 쌤이 평행사변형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그럼 쌤이 이렇게 이렇게 평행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평행한다고 했었잖아. 그럼 뭐를 그어줄 거냐면 대각선 하나 그을 거거든. 대각선. 근데 평행하네? 그럼 쌤이 뭐랑 뭐 기억하자고 했지 혹시? 평행할 때 뭐 쓰지 보통?
동의가
동위각 억각 많이 쓰잖아. 그럼 여기서 쌤이 이 각을 동그라미라고 한다고 하면은 어디 각이 동그라미야? 여기 동그라미지? 그럼 여기가 세모고 여기가 세모야. 그럼 어디까지 와주면 되냐면은 A, B, C, D라고 한다고 하면은 뭐 보여? 두 개의 삼각형이
같은 거?
똑같아. 누구랑? 삼각형 A, B, C랑 삼각형이 혹시 올 수 있나? A, B, C로 왔잖아. 그럼 혹시 뭐로 와줘야 돼? 안 돼. 그렇게 오면 CDA로 와줘야 돼.
CDA.
CDA. 뭐까지 맞춰줘야 돼? 각까지 맞춰줘야 돼. 각까지. 그래서 얘네들이 합동이야. 근데 무슨 합동이야? 보건이 태어나? 무슨 합동이야? 지금 알고 있는 정보로만 말해야 돼. SAS. 뭐랑 뭐? 뭐 엄청 중요하진 않아. SAS? 뭐랑 뭐? 어떻게 보여? 누구랑 누구랑 같아?
뭐랑 뭐 같은 거야? 알려줘.
가,
각. 뭐 동그라미라고 말해도 돼.
제, 제, 제,
째째째가 누구야?
제, 제, 제.
뭐야? 일단 아니야, 틀렸어. 뭐냐면은 이 노란색 보이지?
네.
이 변 AC를 서로 어떻게 하고 있지? 공통으로 가지고 있지? 각 AC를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거야. 그 다음 뭐랑 뭐겠어? 당연히 동그라미 동그라미랑 세모 세모. 한 변의 길이 같고 양 끝까지 같은 거. 무슨 무슨 합동이야? ASA 합동으로 이 삼각형 두 개가 같은 거야. 그럼 너네가 둘이 같으니까 뭐까지 확인해주면 돼? BC랑 AD 길이가 같은 거고 AB랑 CD 길이가 같은 거야. 합동이어서. 그래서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까지 같은 거야. 성질로. 그러면 어디까지 또 와줘야 되냐면은 혹시 여기랑 여기까지도 같을 수 있지 않을까? 쌤 생각은? 맞아? 그러면 지금 X, X까지 나와주면 돼. 그럼 너네가 뭐까지 봐주면 되냐면은 각 B랑 각 D도 같지? 근데 뭐도 같아? 각 A랑 각 C도 같잖아. 그러니까 좀 외우기 쉬워. 왜냐면 그냥 마주보는 것끼리 한 쌍으로 생각해주면 돼. 그 정의는 평행해야 되는데 너네 성질을 배웠으니까 BC랑 AD 마주보는 것끼리 같으면 되고 DC랑 AB 마주보는 것끼리 같으면 되고 또 각도 편해. 마주보는 것끼리 어떻게 하면 돼? 각이 같으면 돼. 이게 이 첫 번째, 두 번째 성질이야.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 같은 거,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 같은 거. 쌤이 너 한 가지 추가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혹시 얘랑 얘 더하면 몇 도일까? 그러니까 이웃하다고 보통 말하거든? 이웃하는 두 각. 왜냐면 A 입장에서 B도 이웃하지만 D도 이웃한데 어차피 각 B랑 각 D가 같으니까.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얼마일까? 180도 올 수 있어. 왜냐면은 이쪽 이쪽 다 더하면은 동그라미, 세모, X 다 더하는 거 맞지? 근데 이렇게 삼각형 하나 보면은 각이 누구랑 누구밖에 없지? 이렇게밖에 없지. 그래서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 이웃하는 두 각과 크기 합이 180도까지 기억해주면 돼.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성질인데 뭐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것만 외워버리지? 그럼 개껌이야, 나머지는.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평행사변형이래.
X 몇 센티미터야? 4. 왜? 마주보는 길이 길이 같으니까. Y 얼마야? 6. Z 얼마야? Z. Z.
130,
138 올 수 있어? 138? 이렇게 구해주면 돼. 근데 책에는 없잖아. 그럼 책이 없으면 어떻게 풀어도 되냐면은 여기 몇 도야? Z지? 여기 몇 도야?
42,
다 더하면 몇 도? 사각형의 내각의 합이니까 360도. 그걸 따와서 이렇게 접근한 거야. 올 수 있겠지. 그래서 쉬워. 근데 세 번째는 뭐냐면은 세 번째도 뭐 엄청 어려운 건 아닌데 뭐 말이 좀 어렵다고 어렵다고 할 수 있을까? 응. 세 번째는 뭐 갖고 장난칠 거냐면은 대각선의 길이 갖고 장난칠 거거든. 쌤이 또 A, B, C, D라고 해보고 이 AC랑 BD를 이었을 때 이 교점을 보통 O라고 많이 쓰는데 뭐냐면은 뭐 바로 성질부터 알려주자면은 AO랑 OC랑 길이가 같은 거고 OD랑 BO의 길이가 같거든. 그러니까 이 BD 입장에서 AC가 BD 입장에서 난 BD야 지금. 그럼 BD 입장에서 AC가 나를 어떻게 해버린 거지?
반통?
<laughs> 2등분 해버린 거지. 그러니까 이게 서로 다른 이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한다고 말이 나와. 말이 좀 어렵지만 그냥 BD랑 AC가 서로 나 말고 다른 대각선에 의해서 2등분 된다고 기억해주면 돼. 이거는 어떻게 나온 거냐면은 아까 거 활용 이용해보면은 이 길이랑 이 길이 같은 거 할 수 있어? 혹시? 성질 방금 배웠으니까. 근데 이거는 아까 억각 이용해서 구한 거였지? 그러면 끝났어, 이것도. 왜? 얘랑 얘랑 뭐야 또? 각 같고, 각 같고, 변 같고, ASA 합동. 그래서 이 삼각형이 아예 똑같이 생긴 거니까 이 AO의 대칭 여기, BO의 대칭은 여기니까 그냥 서로 다른 것을 2등분한다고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총 쌤이 추가해놓은 것까지 4개? 그 정도만 갖고 문제 푸는 거니까 별 어려운 건 없어. 그래서 한 번 더 정리해주자면 그냥 정의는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해야 돼. 평행만 하면 돼. 평행이 뭐야? 만나지 않는 거야. 만나지 않는 거. 근데 이제 성질을 쌤이 이제 증명해줬는데 뭐뭐 있었어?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끼리 길이가 같은 거고, 마주보는 대각의끼리 크기가 같은 거고, 이웃하는 것끼리 더하면 몇 도 나온다고? 180도. 이거 기억해주면 좋고, 마지막은 뭐야? 서로를 2등분 한다고. 그냥 대각선 애들이 서로 다른 것을 2등분 한다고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문제 볼게. 1번 같은 경우는 너무 기본적이어서. 보입니까? 각 A 구해달래.
못 풀어? 몇 도야? 110도. 마주보는 것끼리 같은 거니까. 각시랑 똑같지? 2번. 뭐 이렇게 나와도 어려울 게 하나 없어. Y 몇 도입니까? X 올 수 있어 혹시? 70. X 구했네? Z 얼마야? 70. 더 쉬워졌지? 3번. 얘는 살짝 고민 좀 해야 되나? 보입니까? 여기서는 X랑 Y는 절대 못 구해. 합을 구하는 거야, 합을. 여기 올 수 있어? 누구랑 같냐, 얘가? Y랑 같겠지. 억각 보입니까, 억각? 어떻게 와줘야 돼, 억각을? 이렇게 와주면 되겠다. 맞지? 맞아요. X도 보입니까, X도? 결국 여기가 Y랑 여기 X인 거야. 그럼 쌤 여기 이웃하는 두 각이 합 얼마라고? 180도. 그럼 90이랑 X랑 Y 더하기 180도, XY 얼마야? 90도 이렇게 구해주면 돼. 그 다음 그냥 다 그 성지 갖고 푸는 거니까 어려웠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잘 풀어봐. 쌤도 보이는 게 여기 각을 또 바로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몇 도입니까? 50도. 그러면 30, 50, X 더하면 180도야. X 얼마야? 100도. 너무 쉽죠? 5번. 어려운 거 하나 없어. 여기서 BC를 바로 구해달래. 그럼 BC랑 똑같은 거 뭐야? X 플러스 3이지? 그래서 X 플러스 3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X까지 구해줘야 돼. 그럼 X는 어디가 보여? AB랑 CD 길이 같다고 했잖아. 근데 다르게 줬잖아. 근데 결국 둘은 길이 같은 거라니까. 2x 플러스 2랑 4x 마이너스 6이 같은 거야. 그러면 2x는 8인가? X 얼마야? 4야? 끝이야. BC 얼마야? 7. 갑자기 너무 쉬워졌지? 6번. 이거 아까 똑같은 거. 그냥 위치만 바뀐 거야. 지금 뭐랑 뭐를 이용해서 구해주면 돼? AD랑 BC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겠지. X값. 그래서 X값 구한 다음에 바로 AB에 대입해주면 되겠죠.